태기님은 성수동 한 번 가봤어요?
한번 가봤던 것 같아요. 성수동 수제화?
아, 어.
거기 엄마랑 한번 가봤어요. 그 수제화 거리.
맞아요, 맞아요.
아.
아, 거기 뭐 신발 예쁜 거 되게 많다고.
아. 저 그 바이미나 때문에 맨날 갔었는데 그 쇼룸이 한남동으로 옮겨가지고 이제 한남동으로 가요. 예쁘고 편해요.
예뻐서 좋아 같아요.
<laughs>
편해요?
신발 너무 좋아하시잖아요.
맞아요.
네.
저희 성수동 나들이 가는 거 즐거우세요?
좋아요.
<laughs> 오늘 인생샷을 건져야 돼요.
인생샷 여기 화장 하신 분 여기밖에 없어가지고 다 화장.
<laughs>
전 집이 가까워서 삶의 질이 향상됐어요.
<laughs>
꽃필 영.
꽃뿌리양. 응.
꽃뿌리 영.
꽃뿌리 영은 똑같은 거네요, 두 분이.
아, 그쵸?
네.
돌림 작가.
어, 돌림을 한 거다.
영자를
그리고 여름이고 그러면은 선은 뭐라고요?
일월서 봄에 태어난 춘, 춘으로 해서
일월.
그 춘향이.
춘영.
향이.
뭐라고요? <laughs> 지금 노래 부르신 거예요?
뭐라고요? 어, 노래 부른 거야.
<laughs> 자신 있게 부르세요, 부르신 거.
부르다 말았어요. 무슨 노래인지 몰라.
우리 오늘 뭔가 알고 온다는 듯이 다
진짜.
원피스를 입고 왔네요. 화이트, 블루.
진짜.
여기 이렇게 조를 나눠야 되겠다. 팀을, 팀을 나눠요. 천재!
진짜 이쁘게 나온다.
얼굴이 안 나와서 그런가 봐요.
아니, 저 뒤에.
그림을 그려서 가져가는 거예요?
가져가실 수도 있고 따로 안 가져가신다 하시면 저희 쪽에서 세 개 해드려요.
아, 아. <laughs> 그럼 큰 건가? 아우, 되게 예쁘다.
진짜 예뻐. 완전 예술인 같아.
예술인.
괜찮아요?
저는 사람 눈, 코, 입이 빨리 들어갔으면 좋겠어요.
피카소와 그 제자들. <laughs>
일단 저희의 시그니처인 핑크색을 바탕으로 넣었어요.
어,
이 빨간 버스는 영국을 나타내고 싶어서 꼭 빨간색으로 하고 싶었어요.
이 핑크 시그니처 이 자유의 여신상, 꿀꺽 여신상이
이거 계신 거 아니시죠?
꿀꺽 여신상.
제가 너무 지금 시국이 밖에 못 나가잖아요.
네.
그래서 바다 가고 싶어가지고 바다 그린 거예요. 여기 바다고요. 이 작은 공간에서 한번 바다를 꾸며보려고 했어요. 그 바다 느낌의 의자? 그래서 여기는 이제 조금 러프한 그런 바다 느낌? <laughs>
다 그냥 바다 느낌이네요.
When I fall asleep, yeah, I need you with me by my side.
여기 핑크 색깔 전체적인 톤으로 해서 이게 저희 꿀꺽의 색깔이 나타낼 거예요. 이런 게 보통 건물이 다 회색이잖아요.
맞아요.
저는 이거를 약간
저 이거 보고서 그러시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 저 디스한 거죠.
맞아.
<laughs>
원래는 약간 뭐 법전인가? 그 자유에 대한 그런 법전인 걸로 알고 있어요. 여기 뭔가 이 횃불이 그런 자유를 위한 거. 근데 저희가 꿀꺽을 외칩니다. 횃불 넘은 꿀꺽.
근데 자유의 여신상이 정말 머리가 노란색이네요.
네.
<laughs>
머리 노란색 있죠? 여기도 똑같이 노란색.
아!
눈까지 그리려다 말았습니다.
어, 맞아요.
여기 다섯 시 오십오 분.
다섯 시 오십오 분.
지금 저의 희망을 그린 거예요.
아.
희망이요?
네. 제가 보드를 신한이한테 사, 타봤는데 그때 생각이 나더라고요.
와, 저 진짜 장난 아니에요.
과감히 할 수 없을 것 같은 거는 냅뒀고 최대한 저의 마음을 표현한 겁니다.
More
하나, 둘, 셋.
when I fall asleep,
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
I need you with me by my side. So I, so I, I need you with me by my side.
되게 지체 보이지 않게 잘 예쁘게 한 것 같아요.
음.
너무 예쁘다. 이거 방에 입었으면 진짜 좋겠다, 그쵸?